호주 인맥에서 도움을 많이 주시고 해가지고 정말 편하게 대학을 올 수 있게 됐고, 어학원들도 되게 좋은 어학원들로 그 코스가 되게 좋았어요.
음,
저는 일단 이 유학원 와가지고 여기까지 오는데 되게 빨리 오게 됐고, 학교도 되게 빨리 왔고, 일 처리도 잘해주시고 유학생들한테 되게 좋은, 그리고 되게 제한되지 않은, 무조건 뭐 이것만 해야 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유학원 가면 대부분 많이 하는 거를 다 가잖아요. 근데 네, 맞아요.
뭐 호텔 경영을 해라, 뭐, 예.
근데 여기 와서는 이제 음대도 갈 수 있으니까 <laughs> 열려 있다.
<laughs> 예. 아, 여기 있다.
<laughs> 네.
그런 면에서.
뭐 말하지 못할 사정이지만 되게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비자를 받는데 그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여기 도착했을 때 특히 지속적인 케어가 여타 다른 유학원이랑 비교해서 정말 괜찮아요. 왜냐면 이전에 다 워킹홀리데이 갔을 때는 다른 유학원을 선택했었거든요. 그리고 호주 인맥을 선택하기 전에 유학원 컨택을 한 7번 정도 했어요. 한국에서. 뭐 소위 알만한 유학원들은 다 다녀봤어요. 그리고 끝내 찾은 게 호주 인맥이에요.
정보도 없는 채로 네이버 지식인을 통해 인연이 이어졌는데 그때 진짜 아직 확신도 없었어요. 내가 어떤 대학을 가고 어디를 유학을 가고. 근데 그때 선생님이 되게 친절하게 많이 설명을 해주셨고, 그러니까 제가 군인임에도 뭔가 진짜 확 밀어붙일 수 있게끔 도와주셔가지고 대학교도 잘 졸업하고 회사도 다니고 있고, 그래서 저는 되게 큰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해서 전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까지 좀 마음 편하게 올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하고.
장성근 대표님, 제가 지금 장성근 대표님이랑 안지가 8년, 7년 정도 됐고, 제 동생도 한 3년 정도 시드니에서 머물렀는데 그동안에 많이 도움 주셔가지고 뭐 학교를 옮기는 것인지 뭐 이런 뭐 어떤 서류들을 준비해야 되는 것인지 그런 거 전혀 문제없이 잘 해결했기 때문에 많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안지가 8년? 진짜 오래됐다. 음, 음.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제가 호주 인맥을 통해서 왔거든요.
네.
처음엔 자동차 정비로 왔다가 중간에 타를 바꿨습니다. 근데 그동안 또 그렇게 목표를 이렇게 바꾸는데 도움 많이 주셨고, 장성훈 대표님이 저 많이 도와주시고,
예.
그걸로 인해서 지금 비자 잘 받고 호주에서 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다른 유학원에 비하면은 이렇게까지 도움을 주는 유학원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유일한 것 같아요.
17년도 때 한국에서 저희 아버지랑 같이 식사도 하고 또 제가 골드코스트에 왔었을 때 직접 대형도 나와주시고 또 식사도 그때도 같이 해주시고 집도 소개해주시고 그래서 저는 아직도 기억에 그게 많이 남고요. 그래서 지금도 꾸준히 저희 유학원 통해서 상담도 거의 연수로 따지면 지금 4년, 5년째인데 그때부터 지금까지도 아직도 이렇게 상담을 해주시니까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좀 제가 호주에 오고 싶었을 때부터 이제 막 검색을 해서 알고는 있었지만 이렇게 유학이 늦춰졌잖아요.
대표님. 예, 예. 음, 음,
근데도 이제 계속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여쭤보고 하면 항상 잘 대답해 주셨고 또 상담 잘 해주셨고 어, 네, 그리고 이제 또 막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랑 IELTS 때문에 계속 막 중간에 뛰었을 때도 다른 뭐 어학원이나 이런 데도 잘 상담해 주셔서 전혀 문제 없이 지금 공부하고 있고요.
음,
네, 가끔씩 연락 뭐 잘 지내냐고 해주시는 것도 정말 감사해요.
음.